플랜더스의 개 그리다. 벨기에 플랜더스 지방의 어느 마을에 네로라는 소년이 있었어요. 네로는 2살 때에 부모님을 모두 여우고 할아버지의 손에 자랐어요. 할아버지는 날마다 안트베르페 시내까지 우유를 배달하고 얼마 안 되는 돈을 받아 <clears throat> 근근히 살아가고 있었지요. 놀로는 할아버지의 따뜻한 사랑을 받으며 가난하지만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요. 어느 날 네로와 할아버지가 시내에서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할아버지, 저기 개가 쓰러져 있어요. 길에 늙은 개 한 마리가 죽은 듯 쓰러져 있어요. 두 사람은 다가가서 개를 살펴보았어요. 다행히 아직 살아있구나. 가엾기도 하지. 우리가 집으로 데려가서 돌봐주자구나. 개 전 주인은 아주 고약한 사람이었어요. 개에게 늘 무거운 짐 마차를 끌게 하고 먹을 것은 자주 잘 주지도 않았지요. 게다가 조그만 천천히 걸면 사정없이 매질을 했어요. 견디지 못한 개가 쓰러지자 주인은 욕을 하며 개를 버리고 간 거예요. 네로와 할아버지는 개를 정성껏 보살폈어요. 얼마 후 개가 기운을 차리자 네로는 기뻐하며 개에게 이름을 지어 주었어요. 이제부터 네 이름을 페트라세야.
어느 날 할아버지가 배달을 나서려고 할 때였어요. 파트라새가 수레를 가로막고 비키지 않는 것이었어요. 네로가 아무리 비키라고 말해도 파트라새는 꿈찍도 안 했어요. 파트라새가 우리를 돕고 싶은 게로구나. 할아버지는 빙그레 웃으셨어요. 멍멍. 파트너라 새는 자기를 따뜻이 돌봐주 할아버지와 네로를 돕게 되어 기쁘지 꼬리를 흔들며 열심히 수레를 끌었어요. 그러지 않아도 내가 이제 나이를 먹어 힘들었는데 파트너 새가 대신 수레를 끌어주니 참 고맙구나. 할아버지는 파트라새를 기특하게 생각했어요. <clears throat> 그러던 어느 날 할아버지는 건강이 더 나빠져서 끝내 몸져 눕고 말았어요. 네로는 할아버지를 열심히 열심히 간호해 주었어요. 할아버지, 우유 배달은 걱정하지 마세요. 저하고 파트너 새가 할아버지 대신 일할게요. 그러니까 어서 기운 차리세요. 그날부터 네로는 할아버지 대신 우유통을 수레에 싣고 파트너 새와 함께 우유를 배달했어요. 어른 네로에게는 곧대 일이었지만 네로는 할아버지를 생각하며 묵묵히 견디었어요.
네로가 우유 배달을 <clears throat> 한지도 몇 해가 흘렀어요. 일을 마치면 네로는 언제나 성당에 들었어요. 그런데 성당을 나서는 네로는 늘 어두운 얼굴이었어요. 딱 한 번만이라도 좋으니 그림을 보았으면. 하지만 파트라세는 네로가 왜 그런지 전혀 알 수가 없었어요. <clears throat> 네로는 루벤스라는 화가가 그린 그림을 보는 것이 소원이었어요. 그러나 그 그림을 항상 곁뜻으로 가려져 있어서 은화를 내지 않으면 볼 수가 없었어요. 이 그림은 돈을 내야만 볼 수 있어. 돈도 없으면서 무슨 그림을 보겠다고. 다른 사람한테 방해되니까 썩 비켜. 네로는 퉁명스러운 문지기의 말에 힘없이 발길을 돌려야 했지요. 시간이 날 때 네로는 동네 친구 아루아와 어울려서 네로가 아루아를 그려주고 있을 때였어요. 쓸데없이 뭘 하고 있는 거냐. 아루야, 어서 집으로 돌아가라. 가난한 네로가 싫었던 아루아의 아버지가 크게 혼을 내었어요. 네로, 너는 일은 안 하고 그림만 그리는구나.
어쨌든 그 그림은 아루아를 닮았으니 내게 팔아라. 아니에요, 아저씨, 그냥 드릴게요. 네로는 아루아의 아버지가 내민 은화를 사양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 돈을 받았다면 성당의 그림을 볼 수 있겠지. 하지만 내 친구의 그림을 팔 수는 없었어. 그 후 아루아의 아버지는 아루아를 네로와 함께 놀지 못하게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네로는 어린이 그림 대회가 열린다는 벽보를 보았어요. 상금을 받으며 할아버지께 약을 사드릴 수 있어. 대하에 나가기로 마음먹은 네로는 며칠 동안 빵을 먹지 않고 돈을 모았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그 돈으로 그림 그린 종이를 겨우 샀어요. 네로는 잠자는 시간을 쪼개서 그림을 그렸지요. 시간이 흘러 추운 겨울이 왔어요. 하지만 가난한 네로네 집에는 난로가 없었어요. 파티라 새는 온손으로 그림을 그리는 난로를 늘 곁에서 따스한 눈길을 지켜보았어요. 마침내 네로는 대하에 보낸 그림을 완성했어요. 쓰러진 나무 위에 걸터 앉아 쉬는 늙은 나무꾼 그림이었었지요.
이튿날 네로는 안트베르펜에 가서 그림을 내고 속으로 <clears throat> 기도했어요. 하느님, 부디 제 그림이 1등으로 뽑히게 해 주세요. 그러면 할아버지께 약을 사드리고 파트너 세계도 따뜻한 음식을 줄 수 있어요. 네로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예쁜 인형을 주었어요. 알로아에게 선물이야겠다. 네로는 알로아를 살짝 불러내어 인형을 건네 주었어요. 그런데 바로 그날 밤 아로아네 집 풍차 방앗간에 갑자기 불이 났어요. 불이야, 불, 불이야. 마을 사람이 허둥지둥 달려와 <clears throat> 양동이로 물을 퍼 날렸어요. 난로도 불을 끄러 달려가는데 하로아의 아버지가 네로를 붙잡았어요. 아까 내가 이 주위를 어스렁거렸지. 네 녀석이 감히 우리 집에 불을 질렀다니. 네로는 어리둥절해서 잠자코 듣고만 있었어요. 아저씨가 무어가 잘못 알고 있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이튿날 아침 우유 배달 일을 하려 가던 네로는 그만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소리를 들었어요. 네로야, 미안하다. 하로야, 하로의 아버지가 너에게 일을 맡기지 말라는구나. 내가 불을 질렀을 리 없겠지만 그 어른의 말을 듣지 않으면 우리도 곤란하니. 대부분 아르아 아버지의 도움을 받고 있던 마을 사람들은 난처한 듯 고개를 돌렸지요. 결국 네로는 일을 할 수 없게 되었어요. 우유 배달은 하면 겨우겨우 먹을 것을 구해 온 네로는 이제 할아버지에게 아무것도 드릴 수 없었어요. 크리스마스를 앞둔 어느 날 밤, 할아버지는 조용히 숨을 거두었어요. 할아버지 돌아가시면 안 돼요. 네로는 얼음장 같은 방에서 한없이 흐느꼈어요. 날이 밝자 네로와 파트라세는 할아버지를 묻어드렸어요. 며칠이나 아무것도 먹지 못한 네로와 파트라세는 비틀거리는 발걸음으로 집에 돌아왔어요. 어서 밀린 집세를 내지 못하면 냉큼 나가라. 결국 집에서도 쫓겨나 네로와 파트라세는 눈길을 걸어 아트베르펜으로 향했어요. <clears throat> 오늘이 바로 그림 대회 발표 날이었어요. 파트라세 내 그림이 1등에 뽑히기만 하며 맛있는 것 실컷 먹을 먹게 해줄게. 누베스 화가님도 우리를 도와주실 거야. <clears throat> 개를 공들여 그린 만큼 착하신 분이니까. 네로는 마지막 희망을 품고 손꼽아 발표를 기다렸어요. 이윽고 1등으로 뽑힌 그림이 발표되었어요. 하지만 그것은 네로의 그림이 아니었어요. 네로는 환호하는 사람들 속을 힘없이 빠져나왔어요. 파트너 새, 미안하구나. 너에게 맛있는 것을 잔뜩 먹여주고 싶었는데. 희망을 잃은 네로는 눈이 펑펑 내리는 거리를 하염없이 걸었어요. 파트너 새도 조용히 너로를 뒤따라 갔어요. 집집마다 맛있는 음식을 가득 차려놓은 모습이 창문을 통해 보였어요. <clears throat> 모두들 행복한 크리스마스 이브를 보내고 있었지요. 네로가 <clears throat> 힘없이 눈길을 걸고 있을 때였어요. 갑자기 파트너 새가 쿵쿵거리며 눈을 파기 시작했어요. 무슨 일이니? 파트너 새. 한참 바닥을 파 내려가던 파트라 새는 2,000 프랑이라는 큰 돈이 들어있는 지갑을 눈 속에서 발견했어요. 아르아 아버지의 이름이 새겨져 있네. 어서 돌려드려야지. 네로와 파트라새는 지친 몸을 끌고 아르아의 집으로 향했어요.
네로가 문을 두드리자 아루야의 어머니가 반겨주었어요. 아니, 네로 아니냐. 이렇게 눈보라가 치는데 어쩐 일이니. 네로는 지갑을 내밀었어요. 파트라새가 이것을 주어서 돌려드리려고요. 어머나, 고맙기도 하지. 저 파트라새가 며칠째 아무것도 먹지 못했어요. 파트라새 좀 저 대신 돌봐주세요. 부탁드려요. 말을 마친 네로는 곧장 눈 속으로 뛰어나갔어요. 네로야, 기다려. 아루야가 발을 동동 굴르며 불렀지만 네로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뛰었어요. 아루아의 어머니는 파트라새에게 따뜻한 음식을 파트너 주었어요. 하지만 파트러새는 입도 대지 않고 마마 바라봤어요. 문만 바라봤어요. 그러다가 문이 열리자마자 달려나갔어요. 아, 파트라새 돌아와. 하지만 파트라새는 아랑곳하지 않고 널로를 쫓아 힘껏 뛰었어요. 한편 지갑을 찾아 헤매다 헤매다 돌아온 알루아의 아버지는 무척 무척 부끄러웠어요. 네로가 내 지갑을 찾아 주었다니. 정직한 네로에게 내가 몹쓸 짓을 했구나. 그 무렵 널로와 파트라새는 아트베르에 있는 성당에 이르렀어요. 널로는 널로는 루벤스의 그림 앞에 서서 힘껏 커튼을 쳐였어요. 그 순간 달빛이 루벤스의 그림을 환하게 비추었어요. "아, 내가 보고 싶었던 그림이야." 널로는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눈을 감았어요. 크리스마스의 아침이 밝았어요. 성당에 온 사람들은 끌어안은 채 죽어 있는 네로와 파트라세를 보고 눈물을 흘렸어요. 그때 한 화가가 나타나 말했어요. "이 아이야말로 그림 대상을 받을 자격이 충분한 아이였습니다. 이 아이를 찾아낸 제자로 삼을 생각이었는데." 아로아는 아버지의 팔에 매달려 울었어요. 아로아의 아버지도 울면서 뉘우쳤어요. "네로, 나를 용서해 주렴." 너로와 파트라세는 사람들의 아쉬움을 뒤로하며 할아버지가 기다리는 따뜻한 천국으로 올라갔어요.